God of War. 다이아? <laughs> 님 아직까지 Y15 이하에서 안 캐는 거 아니에요? 어? Y15 밑에서 안 캐는 거 아니야? 자, 봐봐. Y15 밑에서 한번 캐볼게. 다이아가 얼마 만에 나오는지 한번 봐보자. 뭐야? 헐. 아, 맞아. 그거 아직 옵티파인 안 나왔나? 안 나왔네? 9에서 11? 9에서 11 별로일 건데? 왜, 제 설명을 해주자면 9에서 11을 나는 비추인 이유가 뭐냐면은 10에서 마그마가, 박수경님 안녕하세요. 10에서 Y10에서 마그마가 자연재인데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음? 10에서는 마그마가 자연젠이 되기 때문에 가장 제가 추천하는 거는 11. 여기 11칸 Y11이 저는 추천하는 곳이에요. 봐봐, 한번 가보자. 지뢰 많았다고? 그 지뢰 피, 아 맞아, 님 bedrock이 안 나오겠다. 오케이. 알려드리려고 했던 팁은 자바에서만 되는 거라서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청금석 다이아몬드 나왔지? 나왔지? 내 말 맞아 아니야? 내가 얼마 만에 찾았어? 어? 얼마 만에 찾았어? 내가 땅을 지금 어? 얼마만 팠어? 어? <laughs> 내 말 맞아 아니야? <laughs> 다이아몬드 잘 나와 안 나와? <laughs> 야, 이거 레전드다. <laughs> 팠는데 나오네? <laughs> 겁나 빨리 나왔다. 예상보다 빨리 나왔다. <laughs>